자, 이제 내일이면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을 읽으면서 사도행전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십팔 장에서 끝이 나죠. 어떻게 끝이 납니까? 로마에 갔어요. 그리고 가택연금을 당한 채로 자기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끝이 나요. 근데 이 앞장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갑자기 로마랑은 전혀 관계없는 바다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이십칠 장 전체의 내용은 로마로 가기까지 얼마나 시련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로마로 가기까지의 여행도 선교 여행이다 보니까 우리는 사 차 전도 여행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너무 갑자기 뜬금없이 들어와서 이십칠 장의 행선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우리 지도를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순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십칠 장 삼 절에 보시면 이제 바울이 죄수가 된 채로 이탈리아로 가기로 결정이 돼서 배를 타고 가는데 이튿날 시돈에 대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시돈에서 출발합니다. 시돈은 여기 있죠? 예, 다마섹 위에 있는 두로 시돈 할 때 이 장소입니다. 그래서 쭉 이제 이 키프로스, 구브로라고 말하는 사이프러스 섬이죠. 이 해안을 따라서 이런 식으로 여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 보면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말합니다. 길리기아 밤빌리아는 이 동네입니다. 지금의 터키 아래쪽. 바울이 길리기아 출신이죠. 다소가 이 동네 어딘가 있죠. 쭉 따라서 가다가 오 절로 보시면 무라라는 동네에 이릅니다. 무라시에 이르러, 무라가 여기 있죠. 그래서 쭉 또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쭉 가다가 보면 팔 절에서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말합니다. 이제 배가 조금씩 어려움의 시간을 겪은 거예요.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가다가 도착한 곳이 여기예요. 미항, 아름다운 항구. 그럼 라세아라는 동네, 크레테 섬이 지금도 있잖아요. 크레테 섬 근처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제 바울이 죄수된 입장에서 상황을 보니까 자기 경험이 많지 않습니까? 이 지중해를 빠삭하게 알고 있는데 구 절 말씀 보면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서 우리 가면 위험할 수 있다. 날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금식하는 절기는 언제냐면 보통 구월 말에서 시월 초가 되면 유대인들이 금식을 하는 일주일의 시간이 있어요. 욤키푸르라는 말 들어보셨죠? Day of Atonement. 욤키푸르에는 전체가 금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가을이 찾아오는데 이때 지중해에는 그 시월을 넘기면 이제 날씨가 안 좋아지면서 풍랑이 자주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을 넘기기 전에 여기서 머무는 게 좋겠다는데 말을 안 듣죠. 예, 사람들이 십일 절 보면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당연하죠. 죄수 중에 한 명이 말하는데 누가 믿겠습니까? 선장이 우선이죠. 당연히 말을 안 믿죠. 그렇게 지나갑니다. 십이 절로 보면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피닉스입니다. 피닉스. 예. 근데 쭉 가다 보면은 여기 있죠. 크레테섬 끝쪽에. 여기보다는 이쪽에 가서 지내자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어떤 일이 생겨나죠? 예. 십사 절 드디어 problem occurs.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이 근방 어디에선가 큰 이제 광풍을 만난 것입니다. 근데 유라굴로라는 뜻의 직역은 북동풍이에요. 북동풍. 그러니까 북동쪽에서 부는 거센 바람이 자주 있었던 것 같습니다. 뱃사람들이 많이 고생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별명이 있을 정도로. 근데 제때에 만난 거죠. 그래서 이제 고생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죽을 고생을 하면서 막 별일이 다 일어납니다. 그렇죠? 십육 절 보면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가우다라는 데를 지났어요. 근데 이제 삼 일 동안 막 고생을 했는데 아무런 진전이 없어요. 비가 그치지 않고 바람이 미친 듯이 불고 방향을 또 알 수가 없고 고생의 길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십구 절 보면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이제 모든 것을 막 포기할 정도로 큰 환난이 찾아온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한참 지납니다. 이십칠 절, 드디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칠 절에 보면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기다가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 알았어요. 이 십사 일 동안 나머지 삼 일부터 십일 일 동안 막 헤매다가 이집트로 갔는지 알 수가 없는데 이제 섬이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섬에 도착하는 것이죠. 이 섬이 어느 곳이라고 성경이 말하나요? 이십팔 장 일 절을 보세요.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멜리데라는 섬입니다. 근데 옛날 이름이고요. 지금의 몰타 섬입니다. 엠 에이 엘 티 에이, 말타라고도 하는데 영국령이었기 때문에 영국 사람들이 약간 말이라고 안 하죠. 몰타 뭐 이러잖아요. 몰타 하다 보니까 이제 몰타가 된 거죠. 그리고 지금도 여기 영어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휴가로 많이 놀러 가는 곳입니다. 예, 영어를 쓰니까 여기서 머무는데 여기로 떨어진 것입니다. 여기까지 가는 과정 중에 이야기를 지금 우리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 일째부터 십사 일 되는 날까지 십 일 동안 엄청난 고생한 이야기들이 여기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제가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읽으시면서 느꼈겠지만 어, 이렇게 바다를 잘 아는 사람이 쓴 것 같다. 뭐 저도 잘 모르는 용어가 많이 등장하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이십칠 절 읽다 보면 뭐 스무 길, 열다섯 길은 얼마나 길까, 뭐 고물, 닷, 뭐 거룻줄 등등등의 전문 용어들이 등장하면서 어, 누가 썼을까 이렇게 궁금증을 갖게 됩니다. 예, 누가 썼을까요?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 썼나요? 누가 <laughs> 썼습니다. 질문에 답이 있어요. 누가는 뭘 그렇게 잘 알고 이렇게 썼을까요? 물론 그는 의사였기 때문에 여러 잡학다식한 사람이었겠지만 좀 자료를 찾아보니까 당시의 기록에는 호머를 비롯한 문헌들에 보면 고대 세계에서 이 파선에 대한 진술을 포함하는 게 굉장히 아주 드라마틱한 스토리라는 거예요. 이 배가 가다가 파선하는 것을 굉장히 흥미롭게 사람들이 읽었다는 거죠. 오늘날로 치면 비행기 속에서 뭐 납치를 당한다든지 그렇잖아요. 비행기 스토리가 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영화 속에. 근데 이 사람들, 당시 사람들에게는 배가 어려움을 당해서 난파당하는 스토리는 굉장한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이 나오면 모든 작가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배가 파손되는 이야기를 적는다는 것이에요. 누가도 그것을 따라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읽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일개 죄수에 불과했던 한 사람, 그리고 사람들의 말을 뭐 귀담아 듣지도 않는 사람이 어느 순간 이 배 전체의 리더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을 영적인 리더십으로 끌고 갈 뿐더러 그 사람들을 다 먹이기도 하고 안심하라고 하기도 하고 가이드하고 있는 사람으로 변모되어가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십사 일 동안 못 먹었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요? 여러분, 이 배가 화물선이지 않습니까? 이집트나 알렉산드리아의 이 곡창지대에서 나는 밀을 다 실어다가 로마로 배송하는 그런 화물선이었거든요. 화물선에 끼어서 가게 됐는데 우리 이거 먹어버립시다. 어차피 파손되는데. 그리고 신나게 먹이고 또 실제로 파손이 되고요. 다 버리게 되는 것. 사람들을 이끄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한번 질문 드릴게요. 코로나 시대를 터널로 표현하기도 했고 풍랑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이 풍랑의 이 본문을 가지고 코로나를 비유하면서 설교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실제로 풍랑이었죠. 그리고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런 풍랑을 만납니다. 역사 속에 있었던 말로만 듣던 흑사병이 이랬겠구나. 스페니시 독감이 이랬겠구나. 이제 그것을 우리는 먼 훗날 우리의 자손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풍랑은 언제 찾아옵니까? 왜 찾아옵니까?
크게 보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성경적으로 보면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이 풍랑을 일으키셔요. 그래서 바른 길로 이끄시기 위해서 풍랑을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나 같은 사람이 있죠. 너 좀 정신 차려라 하고 환란 속으로 집어넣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또 다른 경우는 아무 잘못한 게 없는데도 풍랑에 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It just happens. 살다 보면 뭐 It's a cancer. 예, 정말 그 C라는 말을 듣는 순간 쿵 하지 않습니까? 누구에게나 다 풍랑이죠. 그리고 내가 잘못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일이 벌어질 때 우리는 당황하지 않습니까? 예. 요즘도 얼마나 이 암 환자들이 우리 주변에 많은지 모르겠어요. 심지어는 네 명 중 한 사람이 암 환자다, 이런 통계까지도 있는데요. 우리, 우리가 잘못 때문에 일어난 풍랑이든 아무 관계없이 일어나는 풍랑이든, 그래서 우리가 욥기에서 묵상하는 것처럼 내가 도저히 아무리 세 친구가 비난해도 나에게는 비, 비난받을 만한 요소가 없는데 도대체 왜 나에게 why me? 이렇게 외칠 때 지금 우리가 풍랑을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가 끝날 듯 안, 안 끝날 듯 하는 이 시간 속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런 말 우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위대하다. 그런 말 들어보셨죠? 누구의 quotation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배자로 서 있는 한 사람이 예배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위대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수요일 저녁, 분주한 일상을 지나가는 이 삼 일째 저녁에 굳이 이 자리에서 앉아 계신 여러분들을 볼 때 저는 개인적으로 참 든든한 마음을 갖습니다. 우리 교회 많은 성도님들이 있지만 특히 새벽 기도회, 수요 예배를 지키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 든든해요, 제 마음이. 풋볼의 예를 들면 이제 공격할 때 프론트 라인이 서지 않습니까? 그래서 offensive, defensive line이 딱 서고요. 그다음에 second, third line이 서서 공격을 어떻게 할지, 수비를 어떻게 할지 작전을 짜는데, 이 수요 예배 앉아 계신 분들은 맨 앞에 프론트 라인에 계신 분들처럼 느껴져요. 이게 등치가 이래가지고, 여러분 뚱뚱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영적으로 볼 때 어떤 공격이 찾아와도 어떤 수비가 찾아와도 내가 가서 막아줘야지, 내 자리 지켜야지. 나 한 사람 뚫리면 이제 공격 점수 나는 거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앉아 계시지 않나 하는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예배를 사모하시는 여러분들이 예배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위대합니다. 네. 여러분 축복하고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 풍랑 속에서 코로나와 같은 이 거대한 풍랑을 만난 우리가 파선 직전에 있는 배를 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이 일개 죄수에 불과했지만 이렇게 리더십이 변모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따르고 그들을 먹일 뿐만 아니라 결국은 안심해서 다 살게 만들었잖아요. 이백칠십육 명 전부 다 살았어요. 바울을 데리고 있던 백부장 리더는 어떻게 하려고 했습니까? 죄수들을 죽여버리려고 했습니다. 도망가니까. 그런데 바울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또 그 말 듣잖아요. 그렇죠? 사십이, 사십삼 절 보면. 결국 어떻게 된 거죠? 그 죽을 뻔한 죄수들도 살아내, 살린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 하나님과 소통하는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confidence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십칠 절에 있기 직전 말씀을 보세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무슨 백입니까? 이 십일 일 동안 죽음의 위기 속에서 흔들흔들하고 모든 것을 다 내다 버려야 하는, 생각해 보세요. 몇만 불짜리, 뭐 수십만 불짜리 equipment를 다 버려야 합니다. 뱃사람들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이 죄수에 불과한 한 사람은 이렇게 담대하게, 여러분 두려워 마세요. 죽지 않아요. 우리 안 죽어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모든 사람 다 살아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예. 이런 대담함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채널이 하나님께 열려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비바람이 칠 때 잘 방송이 잡히지 않을 때에도 계속해서 안테나를 올리는 것입니다. 내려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올려서 이 코로나 기간 속에서도 기도하시고 예배드리셨던 몇몇 이 front line, offensive line에, defensive line에 계셨던 여러분과 같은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잘하고 계시고요. 계속해서 예배 자리에 계시길 바랍니다. 요즘 제가 여러 듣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코비드가 끝나도 다시 예배당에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분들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요. 지금도 장 보는 것조차도 모든 것을 배송받아서 집에서 배송 오는 소포를 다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 아세요?
이천이십 년 삼월이면 제가 이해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세월이 흘렀는데 여전히 그 패턴이 바뀌지 않고 이 바이러스의 두려움 속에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이제는 이 밖으로 나가지 않겠다, 내가 살아야 하겠다는 게 과학적인 통계가 아니라 신념이 되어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이십 개월을 살다 보니까 스스로를 감옥에 가둔 거죠. 어느 누구도 만날 수가 없고 두려움 때문에 어디를 갈 수가 없고 모든 것이 다 바이러스로 보여서 이제 거의 노이로제에 걸릴 지경이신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과연 이분들이 예배당으로 돌아오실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 이거 큰 숙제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함께 예배하는 자리에서 예배하는 게 우리를 건강하게 만든다는 통계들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유일하게 구독하는 잡지가 Christianity Today거든요. 이걸 보는데 십일월 호 표지가 Empty Pews are an American Public Health Crisis. 성도들이 지금 예배 참석을 많이 안 하고 있는데 아메리칸 공공의 위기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온 거예요. 주제 특집 기사를 봤습니다. 쭉 한번 읽어보니까 한 여섯 페이지 되는데 쓱 보니까요, 여러 통계들이 이런 COVID 상황 가운데에서도 COVID를 뚫고 특별히 사람들과 교제하며 종교적인 어떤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여러 면에 있어서 훨씬 더 긍정적인 효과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통계예요. 조금 읽어드릴게요. Our findings aren't unique. A number of large, well-designed research studies have found that religious service attendance is associated with greater longevity, less depression, less suicide, less smoking, less substance abuse, better cancer and cardiovascular disease survival, less divorce, greater social support, greater meaning in life, greater life satisfaction, more volunteering, and greater civic engagement. 여러 조사 기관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 종교 생활에 몰두하면서 특별히 이렇게 attendance, 예, 직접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분들을 조사해 보니까 여러 통계가 더 오래 살고 depression도 덜 걸리고 자살 충동도 줄어들고 담배도 덜 피고 마약도 덜 하게 되고 이 암이나 여러 심장병의 위험으로부터도 더 훨씬 더 좋은 통계를 갖고 있고 이혼율도 떨어지고 social support도 더 많이 받고 삶의 의미를 찾는 것, 삶에 대한 만족도를 느끼는 것, 그리고 자원봉사하는 것, 시민의 의식에 참여하는 것, 여러 면에 있어서 훨씬 더 좋은 통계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통계로 나오고 있어요. 진짜 앞으로 어떻게 풀어갈 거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글쎄요, 그동안 우리가 온라인이냐 오프라인 예배가 무엇이 옳으냐 이런 논쟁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설교를 통해 몇 번 말씀드렸죠. 우리 하나님은 성전이라는 장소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디서든 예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대면 예배가 존재하는 선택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오지 않는 것은 과연 옳은 선택인가 하는 질문은 여전히 가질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온라인 예배는 나에게 선택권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경우에. 여러분 그런 유혹 들지 않으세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너무 설교가 지루해. 도저히 못 듣겠어요. 그럼 이렇게 옆에 쫙 창에 다른 예배들 라이브로 막 드리고 있잖아요. 들어가 보고 싶지 않으세요? 들어가죠. 실제로 들어갑니다. 이, 이 코비드 기간 동안에 많은 분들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많은 교회의 예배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 생겨나는 건 뭐죠? 어, 이분 내 맘에 드네. 어, 이 교회 내 맘에 드네. 이 설교 괜찮네. 이제 내가 소비자가 된 것입니다. 취향이 나에게 있고 주도권이 나에게 있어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뮤트 해놓고 얼마든지 딴 것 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예배의 본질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순종하며 나오는 게 예배인데, 오히려 내가 무슨 좋아하는 영화를 고르듯이 취향 따라 선택하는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거는 굉장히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생각입니다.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physically, 정서적으로 이 한 시간, 두 시간을 순종의 자리로 나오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모여야 되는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비대면과 대면의 교제의 차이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함께 공감하고 느끼는 이 자리가 있다면 사모하셔야죠. 그래서 이 설교를 아마 나중에 듣게 되실 성도님들 좀 도전해드리고 싶어요. 풍랑에서 이기셔야 되잖아요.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특별히 대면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두려움을 떨고 나오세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바울 곁에 있는 이백칠십오 명처럼 살 수밖에 없어요. 풍랑 보면서 무너져가지고 내 인생, 내 삶 어떻게 되나 두려움 가운데 떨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기도하고 예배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한 사람이 있을 때 그 자신의 인생뿐만 아니라 주변 전체를 이끄는 리더가 나오지 않습니까? 민족을 구원하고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컨펌해 주셨습니다 라고 이끌 수 있는 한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우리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요, 더 구제했으면 좋겠어요. 코비드 이전보다 더 많이, 더 많이 베풀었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돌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건재하다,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이 이백칠십오 명을 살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베이 지역의 여러 가지 두려움 속에 광풍 때문에 떨고 있는 사람들의 영혼뿐만 아니라 목숨까지도 구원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기도가 그러한 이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과 소통하며 이 안테나를 올리고 채널을 올리는 바울과 같은 많은 기도자들이 이 시간에 나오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소통하시는 분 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사명이 분명하셔야 됩니다. 바울이 이렇게 깡 좋게 <laughs> 진짜 무슨 대담하게 이 뱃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광풍 속에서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왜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걱정 말라고 우리 산다고 할 수가 있었을까요? 저는 이 로마, 로마, 아니 로마서랜다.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이 이 광풍당하는 이야기를 디테일하게 있는 이유가 왜 있을까? 왜 또 이렇게 끝날까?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뒷부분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로마에 가고자 하는 바울의 의지예요. 나 결국 로마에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일을 이루어내지 않습니까? 근데 결과는 멋지지 않았습니다. 가자마자 가택연금 당했고요. 자유롭게 전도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너를 그리로 보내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주님이 컨펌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사명이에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보내신 곳이 힘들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연봉 따라 움직이지 않고요. 숫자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비난에도 굴, 굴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Because there is one who sent me here. 나를 이 자리에 보내신 분이 분명히 계신다는 사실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바울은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담대하게 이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토록 로마로 가려고 몸부림치면서 했던 이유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찾아보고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 주님이 곁에 계셔서 담대해라.
내가 너를 여기에 보냈고 이 일이 완수될 때까지 너는 죽지 않을 것이다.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완수되기 전까지는 하나님은 우리를 데려가시지 않는다. 리빙스턴 선교사가 얘기한 거죠. 그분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이 시간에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라는 광풍 속에서 지난 이 년 동안 저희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이, 이 긴 터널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지 저희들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저희들이 온전히 그들을 이끌고 권면하기 위해서는 주님과 소통하고 이 넘쳐나는 풍랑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풍랑 곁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는 주님의 사명을 듣고 우리를 지금 이 땅 이곳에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